여러분은 인생의 한 장이 저물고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순간, 바로 은퇴를 맞이했을 때 가장 그리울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수십 년간 몸담았던 일터, 매일 아침 오가던 익숙한 출근길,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울고 웃었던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을 떠올리실 겁니다. 가족 다음으로 어쩌면 가족만큼이나 소중했던 함께 이야기 나누고 웃음꽃 피울 친구들이 가장 큰 그리움의 대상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막상 은퇴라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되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진정한 친구를 사귀는 일이 생각보다 녹록지 않다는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망망대해에 홀로 떠있는 듯한 막막함, 어딘가에 소속되지 못하는 듯한 공허함이 불쑥 찾아들기도 하죠. 익숙했던 일상의 활기가 사라진 자리에 문득 찾아오는 쓸쓸함은 많은 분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곤 합니다. 매일같이 만나던 사람들과의 물리적 거리가 생기고 오랫동안 부여받았던 사회적인 역할이 사라지면서 우리는 갑작스러운 단절감에 휩싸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선배님이나 부장님 같은 익숙한 호칭을 듣지 못하고 매일같이 쏟아지던 업무 연락 대신 텅 빈 휴대폰 화면을 마주할 때 적잖은 외로움을 느끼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직장에서의 소속감, 정기적인 만남, 공통의 목표가 주는 유대감이 사라진 자리에 과연 무엇으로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을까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던 관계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기회조차 찾기 어려워지는 이 경험은 은퇴를 맞이하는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현실적인 고민이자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는 아픔이기도 하죠. 그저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진심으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를 찾는다는 것은 어쩌면 은퇴 후 삶의 가장 큰 숙제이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왜 은퇴 후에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일이라고 느끼는 걸까요? 그리고 이 어려움을 어떻게 현명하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은퇴 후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외로움과 고립감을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하고 잊었던 삶의 활력을 되찾아 진정한 친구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용기를 내어 새로운 모임을 찾아 나서고 그 속에서 서로의 삶을 보듬으며 빛나는 우정을 꽃피우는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함께 만나볼 예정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을 넘어 삶의 의미와 기쁨을 되찾게 해주는 특별한 관계의 여정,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떠나보시죠. 이 여정은 단순히 친구를 만드는 방법을 넘어 나이 듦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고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지혜로운 방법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가올 노년의 삶, 혹은 지금 우리 곁에 부모님 세대가 겪는 외로움에 대한 깊은 공감과 함께 따뜻한 해답을 찾아가는 시간이 될 겁니다. 그래요. 저희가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 드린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길의 첫걸음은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은퇴라는 커다란 전환점을 맞이하고 나면 우리 삶에는 예상치 못한 공백들이 찾아오기 마련이죠. 오랫동안 익숙했던 사회적 역할과 규칙적인 일상, 그리고 매일 얼굴을 마주하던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까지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마치 잘 짜여진 무대 위에서 갑자기 막이 내려진 듯한 기분일까요? 그동안 나를 규정했던 수많은 명함들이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서 있게 될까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시기에 깊은 고립감과 외로움이라는 그림자를 마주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출근 준비로 분주했던 시간은 한없이 길어지고 퇴근 후 가족과 함께 나누던 저녁 식탁은 어느새 혼자만의 자리가 되어버리곤 하죠. 텅 비어버린 사무실을 뒤로하고 홀로 집으로 돌아오는 뒷모습은 얼마나 쓸쓸할까요? 손안의 스마트폰을 무심코 들여다봐도 딱히 연락할 곳이 없어 다시 화면을 끄는 순간의 허탈감은 또 어떻고요. 공원 벤치에 홀로 앉아 저 멀리 흘러가는 구름을 응시하는 시니어의 옆모습에서 우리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외로움의 무게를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라 생각했던 직장 동료들과의 가벼운 대화, 점심시간의 소소한 웃음까지도 은퇴 후에는 더없이 소중한 기억으로 떠오르곤 하죠. 사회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던 관계들이 사라지고 나면 새로운 관계를 맺는 일은 마치 낯선 땅에 홀로 서 있는 것처럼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취미 활동이나 동호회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런 기회는 줄어들고 설령 기회가 찾아온다 해도 먼저 다가가 손을 내미는 것이 망설여지기 마련입니다. 이미 굳어진 관계의 틀 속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이니까요. 우리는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감행하는 것에 대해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외로움의 그림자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로 그치지 않고 때로는 삶의 활력을 앗아가고 무기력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깊어지는 외로움 속에서 영원히 갇혀 지내야만 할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연을 넘어서는 용기입니다.
외로움의 그림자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먼저 첫 발을 내딛는 시니어분들의 이야기는 그래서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지라도 용기를 내어 새로운 모임의 문을 두드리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그분들은 어떻게 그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요? 어떤 분은 평생 꿈꿔왔던 서예를 배우기 위해 문화센터의 문을 망설이며 열기도 합니다. 붓을 쥐는 손끝은 아직 서툴지만 먹물이 번지는 종이 위에서 새로운 열정을 발견하는 순간을 경험하죠. 또 다른 분은 건강도 챙기고 새로운 사람도 만날 겸 등산 동호회에 가입해봅니다. 처음 만난 사람들 앞에서 어색하게 자기소개를 하는 표정에는 긴장감이 역력하지만 함께 산을 오르며 나누는 땀방울 속에서 미묘한 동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지역 커뮤니티 앱을 조심스럽게 탐색하며 자신의 관심사에 맞는 모임을 찾아 나서는 분들도 많습니다. 초보 기타 교실이나 시니어 독서 모임 같은 게시글을 발견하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참가 신청 버튼을 누르는 거죠. 첫 모임에 나가는 길은 마치 학창시절 소풍 가는 길처럼 설렘과 함께 약간의 불안감이 교차하는 순간일 겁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는 서로에게 깍듯한 존댓말을 사용하며 어색한 미소를 주고받지만 그 속에는 모두 새로운 인연에 대한 작은 기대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니어분들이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찾아낸 모임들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특정 취미를 공유하는 동호회부터 지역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학습 모임, 혹은 온라인을 통해 만들어진 소규모 스터디 그룹까지 그 형태는 각양각색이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모임의 시작이 바로 용기라는 공통된 씨앗에서 피어났다는 점입니다. 익숙한 공간을 벗어나 낯선 환경에 자신을 노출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는 능동적인 시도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 첫 발걸음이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서툴지라도 그 안에는 새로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작은 용기가 쌓여 우리 시니어들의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이 작은 용기가 쌓여 우리 시니어들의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던 만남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진정한 우정으로 피어나는지 그 따뜻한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볼까요? 새로운 모임에 첫 발을 내디딘 시니어분들은 대개 서로에게 깍듯한 존댓말을 사용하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기 마련이죠. 각자의 삶을 살아오며 쌓아온 경험의 깊이만큼이나 서로에게 다가가는 방식도 무척 신중한데요. 하지만 그 어색함도 잠시 공통의 관심사라는 든든한 다리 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함께 봉사활동을 하는 모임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처음에는 서먹하게 서 있던 분들이 김치를 담그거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도시락을 정성껏 준비하며 자연스럽게 서로의 손발이 되어주지 않겠어요. 서툰 솜씨에 함께 웃음이 터지기도 하고 뜻밖의 실수를 함께 수습하며 한바탕 유쾌한 소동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땀 흘려 일한 뒤 함께 나누는 새참은 그 어떤 산해진미보다 달콤하게 느껴질 겁니다. 낯선 사람에게 말 한마디 건네기 어려웠던 분들도 어느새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는 따뜻한 격려를 주고받게 되는 마법 같은 순간이 찾아오죠. 이처럼 나눔의 기쁨을 함께 경험하며 봉사라는 고귀한 가치 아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서로의 삶에 스며드는 따뜻한 우정의 씨앗이 이때부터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죠. 또 다른 예로 인생의 깊이를 탐구하는 인문학 독서 모임은 어떨까요? 특정 작가의 책 한 권을 매개로 모인 시니어들은 각자의 삶에서 얻은 통찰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집니다. 책 속의 한 문장을 두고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하고 그 문장이 자신의 삶에 어떻게 투영되었는지 솔직하게 고백하며 서로에게 깊은 울림을 주기도 하죠. 젊은 시절 미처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때로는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합니다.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을 넘어 서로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배우며 내면의 성장을 함께 이루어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이러한 모임들은 서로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풍요로운 장이 되어줍니다. 함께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는 여행 모임도 빼놓을 수 없겠죠. 설레는 마음으로 지도를 펼쳐 목적지를 정하고 숙소와 교통편을 함께 알아보는 과정 자체가 이미 여행의 절반을 즐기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기차를 타고 낯선 도시로 향하는 길, 창밖 풍경을 보며 담소를 나누고 처음 가보는 식당에서 새로운 음식을 맛보며 아이들처럼 즐거워하는 모습은 보는 이마저 미소 짓게 만듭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도 서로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아 나서며 더욱 끈끈한 동료애를 다지게 되고요. 함께 추억을 만들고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든든한 친구로 거듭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공통의 관심사를 매개로 시작된 모임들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서로의 삶에 스며드는 따뜻한 우정으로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취미를 공유하는 사이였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때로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기꺼이 옆자리를 지켜주는 진정한 동반자가 되는 겁니다.
함께 웃고 함께 고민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시니어들은 홀로 느꼈던 외로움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다시금 삶의 활력과 에너지를 되찾게 되죠. 이 모든 것은 함께라는 두 글자가 가진 놀라운 힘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우정은 단순히 즐거움을 나누는 것을 넘어 나이 듦이라는 인생의 보편적인 과제를 함께 마주하고 헤쳐나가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 미래 재정 고민, 새로운 여가 활동을 찾는 일까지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질문들에 대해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함께 답을 찾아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공원에서 함께 건강체조를 하며 서로의 건강을 챙기고 좋은 운동법이나 식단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때로는 은퇴 후 새로운 창업 아이디어를 함께 논의하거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림이나 음악 활동을 함께 시작하며 서로의 열정을 북돋아 주기도 합니다. 작은 전시회를 열어 함께 그린 그림을 선보이거나 소규모 음악회를 기획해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모습은 그 어떤 젊은이들의 도전보다 더욱 빛나 보입니다. 서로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이 듦은 결코 멈춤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모임 속에서 피어난 우정은 시니어들의 삶에 깊이 뿌리내려 단순한 친구 관계를 넘어선 지혜로운 공동체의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밝게 웃으며 미래를 이야기하는 모습은 나이 듦이 결코 고립이 아닌 새로운 관계와 활력이 피어나는 황금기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지 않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